서산에서 다시 태어난 남자. 끝까지 버틴 베테랑의 힘. 35세 이태양의 역주행 스토리. 한화 이글스의 베테랑 투수 이태양. 35세의 나이에 퓨처스리그 다승왕이라는 결과만 놓고 본다면 누군가는 7군에서 설 자리를 잃은 선수의 마지막 몸부림이라고 가볍게 말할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올해 이태양이 걸어온 길, 그리고 그 속에서 드러난 마음가짐을 가까이 들여다보면 그 평가가 얼마나 얕은 시선인지 금세 깨닫게 된다. 이태양은 좌절하지 않았다. 오히려 누구보다 깊이, 그리고 집요하게 다시 일어설 준비를 하고 있었다. 지난해 팔꿈치 굴곡 제거 수술 이후 그는 겨울 내내 태국 파타야에서 재활 캠프를 진행하며 몸과 마음을 재정비했다. 구단이 마련해준 지원에 보답하고자 올해 스프링 캠프부터 누구보다 강한 의욕을 드러냈고 올해는 확실히 반등한다는 자신감도 있었다. 하지만 현실은 기대와 달랐다. 1군에서는 14경기 11과 3분의 1이닝 동안 승리 없이 1패, ERA 3.97이라는 평범한 기록을 남겼고 무엇보다 1군 엔트리 등록 일수는 고작 41일 뿐이었다. 시즌 내내 4차례나 1군에 올랐다가 다시 내려가야 했고 대부분의 시간을 서산에서 보내야 했다. 그렇다고 그의 실력이 떨어졌던 것은 아니었다. 올해 한화의 불펜 뎁스가 워낙 좋아지면서 기회 자체가 많지 않았던 것이다. 특히 필승조가 강력했던 시즌 초 중반에는 이태양 같은 베테랑에게 돌아가는 이닝이 적었다. 그래도 기회가 왔을 때 그는 분명히 해냈다. 8월 필승조가 지친 시점에 다시 1군에 호출됐고 그는 3경기 연속 무실점. 하지만 다시 2군 통보를 받아야 했다. 시즌 막바지 확대 엔트리에서도 1군 부름은 없었다. 그렇게 이태양은 퓨처스에서 시즌을 끝냈다. 누구라도 흔들릴 상황. 30대 중반, 수술 직후 첫 시즌, 그리고 1군과 2군을 반복하며 마주한 낯선 현실. 하지만 그는 결국 무너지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이를 악물고 퓨처스리그를 집어삼켰다. 27경기, 40과 3분의 2이닝, 8승 3홀드, 평균 자책점 1.77, 8월 10일까지는 무려 0점대 ERA. 퓨처스 북부리그 다승왕이라는 결과로 시즌을 마쳤고 한화 퓨처스팀의 4년 연속 우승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다. 자신보다 10살 넘게 어린 후배들과 함께 뛰며 그는 또 다른 의미의 성장도 경험했다. 안 아픈데 2군에 오래 있는 게 정말 오랜만이었다.
후배들 보면서 많이 느꼈다. 이 말 속에는 씁쓸함도 책임감도 그리고 그의 진짜 강함도 담겨 있었다. 이태양은 2군이 단지 내려간 곳이 아니라 내가 다시 나아가기 위해 준비하는 곳임을 증명해 보였다. 특히 그의 말에서 가장 묵직하게 남는 것은 내가 던지면 후배들이 못 던질 수 있는 무대였다는 고백이다. 2군은 육성 중심의 리그. 어린 선수들이 더 많은 기회를 받아야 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던 그는 그래서 더 책임감을 가지고 매 경기 임했다. 던질 때마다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가 여기서 던지는 것이 후배들을 돕는 길인가 아니면 빼앗는 길인가. 이 고민은 그가 그라운드에 설 때 얼마나 진지했는지를 보여준다. 단순히 자기 기록을 쌓기 위한 투구가 아니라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선배로서의 책임감이 그의 투구 하나하나에 담겼다. 감독, 코치들 역시 그를 적극적으로 도왔다. 구체적인 조언, 세밀한 피드백, 그의 장점이 다시 살아나기 위한 방향 설정까지 함께 고민했다. 그래서 그는 버틸 수 있었다고 말한다. 시즌이 끝난 뒤에도 그는 쉬지 않았다. 서산에서 불펜 피칭을 이어가며 새로운 날을 만들기 위한 기술적 개조를 진행했다. 킥을 더 높게 들고 짧게 들고 앞으로 더 강하게 전진하는 폼으로 바꾸며 구속을 되찾았다. 불필요한 힘이 빠지고 공이 포수 미트까지 더 폭발적으로 뻗어가는 느낌을 찾았다. 많은 투수들이 30대 중반에 이르면 기술 변경을 꺼린다. 새 메커니즘을 몸에 새기는데 시간이 걸리고 실패 위험이 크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는 오히려 그 길을 택했다. 지금이 아니면 바꿀 수 없다는 절박함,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의지가 그를 움직였다. 현재 한화의 불펜은 KBO에서도 손꼽힐 만큼 젊고 강력하다. 필승조는 탄탄하고 셋업과 미들맨들도 매년 성장하고 있다. 이태양 역시 이를 인정했다. 우리 팀 투수진이 너무 좋아져서 위기감을 느낀다. 그러나 이것은 동시에 새로운 기회였다. 경쟁이 치열할수록 살아남는 자의 가치는 더 커진다. 지금의 한화는 좋은 투수 중 한 명이 아닌 특별한 무기를 가진 투수를 필요로 한다. 그는 올해 그 무기를 다시 연마했다. 그리고 내년 그것을 1군 마운드에서 꺼내들 준비를 하고 있다. KBO에는 노경은, 김진성처럼 나이를 뛰어넘어 커리어 하이를 찍는 투수들이 존재한다. 그들은 말했다. 베테랑은 항상 절벽 위에 있다. 이 말은 오래 살아남은 자들만이 이해하는 무게를 담고 있다. 이태양은 그 문장을 보며 다시 마음을 다잡았다고 했다. 절벽 위에 서 있는 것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그 절벽에서 버티며 또 한 번 자신의 야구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이다. 이제 그의 시선은 오직 하나, 2025년의 마운드를 향해 있다.
올해 보여준 반등의 조짐, 새롭게 정립된 투구 메커니즘, 그리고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올라온 책임감과 절박함은 내년 그의 등판을 더욱 기대하게 만든다. 팀이 필요로 하는 순간, 그리고 팬들이 기다리는 순간, 그는 반드시 다시 1군 마운드에 설 것이다. 그때 이태양이라는 이름은 단순히 베테랑 불펜이 아니라 끝까지 살아남은 투수, 자신을 다시 만들어낸 파이터로 불릴 것이다. 그의 반격은 이미 시작되었다. 우리가 봐야 할 것은 그 결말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전진해가는 그의 과정이다. 끝으로 이 영상과 함께하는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앞으로도 KBO의 뜨거운 현장과 감동적인 스포츠 스토리를 가장 빠르게 전달할 채널 글로벌 K스포츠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을 통해 더 성장할 수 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된다. 여러분의 생각과 응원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욱 풍성한 영상으로 보답하겠다. 이태양 선수의 내년 활약을 기대한다면, 그리고 이런 드라마 같은 야구 이야기를 더 듣고 싶다면 지금 바로 글로벌 K스포츠와 함께해달라. 감사합니다.